토지 앞쪽으로 흐르는 계곡입니다. 물은 상당히 깨끗하고요. 총 5개 필지고요. 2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는 토지입니다. 바로 앞쪽에는 보건소도 위치해져 있고 기존 마을 맞은편에 위치해져 있는 토지다. 그래 보시면 되고요. 이 토지가 위치한 곳은 경북 칠곡군 가산면 용수리라는 곳이고 토지 전체 면적은 1542평, 지목은 과수원과 답입니다. 지금 빗금칠한 이 부분은 아닙니다. 나머지 부분은 다 매물 토지에 포함이 되어 있다. 그래 보시면 됩니다. 총 5개 필지고 전체 면적이 1542평입니다. 2차선 도로를 진입도로를 이용하고 있고요. 뒤쪽으로는 보시는 것처럼 산이 접해 있습니다. 먼저 드론 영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토지 앞쪽으로 흐르는 계곡입니다. 물은 상당히 깨끗하고요. 자, 현장으로 가서 안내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매물 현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제가 보러 온 물건은 토지입니다. 총 5개 필지고요. 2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는 토지입니다. 바로 앞쪽에는 보건소도 위치해져 있고 기존 마을 맞은편에 위치해져 있는 토지다. 그래 보시면 되고요. 지금 빗금칠한 이 부분은 아닙니다. 나머지 부분은 다 매물 토지에 포함이 되어 있다. 그래 보시면 됩니다. 총 5개 필지고 전체 면적이 1542평입니다. 2차선 도로를 진입도로를 이용하고 있고요. 뒤쪽으로는 보시는 것처럼 산이 접해 있습니다. 먼저 드론 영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물소리도 들을 수 있고 상당히 조용하고요. 청정지역에 위치한 토지다. 그래 보시면 됩니다. 이 토지가 위치한 곳은 경북 칠곡군 가산면 용수리라는 곳이고 토지 전체 면적은 1542평, 지목은 과수원과 답입니다. 계획관리와 보전관리지역이 혼재되어 있고요. 토지 방향은 도로 쪽으로 바라보는 방향은 북동향으로 보시면 되고요. 토지에서 산 쪽으로 바라보는 방향은 남동향이 나오는 그런 토지입니다. 해발 고도는 약 240고지 정도 되고 바로 앞쪽까지는 전기는 들어와 있기 때문에 신청만 하시면 됩니다. 물은 현재 들어와 있지는 않고요. 앞쪽에 마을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기반시설 이용하는 데 있어서는 많은 비용이 절약되는 그런 곳입니다. 토지 활용도는 주말 농장이나 농막, 전원주택부지 다양한 용도로 이용할 수 있는 토지입니다. 주변에 나와 있는 토지 대비해서 상당히 저렴한 금액에 나와 있는 토지입니다. 현장에 도착했으니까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위성으로 봤을 때 경계하고 실제 측량했을 경계는 조금 다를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영상을 시작하는 부분은 토지 안쪽 거의 끝부분에서 시작한다 그래 보시면 됩니다. 위성으로 봤을 때 토지 경계 부분은 안쪽에 보시면 이 골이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경계로 보이고요. 물론 정확한 경계는 나중에 측량이 좀 필요합니다. 안쪽에 묘목이 상당히 많이 심겨져 있습니다. 이 묘목은 어떤 건지 제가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네요. 좌측편에 보시면 위성으로 봤을 때는 여기까지가 거의 경계고요. 뒤쪽으로 봤을 때는 안쪽에 보시면 구가 있는 곳까지가 거의 경계입니다. 물론 정확한 경계는 조금 측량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 컨테이너가 놓여져 있는 토지는 아니고요. 저 토지는 제외하고 나머지는 다 파는 토지다 그래 보시면 됩니다. 이 토지 경계 부분은 정확하진 않지만 현재 이 단차가 보이는 곳이 거의 경계 부분이라고 합니다. 정확한 경계는 나중에 측량이 꼭 필요하고요. 입구부터 해서 한번 보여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는 이 길을 따라서 진입하시면 되고요. 지금 들어오는 이 필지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좌측편 이 토지도 포함이 되어 있고요. 자, 지금 바라보는 이 도로를 따라서 진입을 하시면 되고 2차선 도로를 접해 있는 토지에서 시작을 하고요.
이 필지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걸어가고 있는 이 필지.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컨테이너 놓여진 토지 말고 바로 옆쪽에 보시면 이 밭대기, 이 부분도 포함이 되어 있고요. 밭 뒤쪽에 보시면 울타리가 쳐져 있습니다. 저 뒤쪽에 건물 있는 곳까지가 경계입니다. 안쪽에 보시면 건물이 있죠. 저기까지가 경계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 이 컨테이너가 놓여져 있는 이 부분은 아닙니다. 이 부분을 제외하고 나머지 필지는 다 매물로 나와 있는 토지가 맞습니다. 위성으로 봤을 때 경계하고 현재 있는 토지 경계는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정확한 건 나중에 측량을 하면 됩니다. 자, 지금 가고 있는 이 토지가 맞고요. 안쪽에 보시면 이 컨테이너 놓여져 있는 이 토지는 아닙니다. 이 토지를 제외하고는 팔려고 나와 있는 토지가 다입니다. 앞쪽에 보시면 자, 이 토지, 저 뒤쪽에 보시면 제가 처음에 영상을 시작했던 부분이고요. 자, 여기 이 부분 토지가 1500평이 넘습니다. 상당히 크고요. 지금은 보시는 것처럼 뭐 관리를 하지 않아 가지고 풀들이 좀 많습니다. 안쪽에 와보시면 하우스 한 동이 있고요. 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옛날에 말을 키우던 곳이 있습니다. 안쪽에 보시면 이 하우스까지가 경계입니다. 물론 정확한 경계는 측량이 조금 필요할 것 같습니다. 위성으로 봤을 때 이 하우스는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과거에는 뭐 닭을 키우고 그렇게 하셨던 것 같습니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또 건물이 있습니다. 앞쪽에 보시면 이 밭은 아니고요. 지금 이 큰 나무 기준으로 좌측편 하우스 있는 토지 저 위쪽까지는 다 맞고요. 그리고 바로 아래쪽에 보시면 이 울타리가 쳐져 있는 이 부분 맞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건물까지입니다.
지금은 관리를 하지 않아 가지고 이렇게 풀이 많습니다. 옛날에는 여기서 뭐 가축도 키우고 이래 하셨는가 봅니다. 울타리가 이렇게 다 쳐져 있습니다. 안쪽 끝까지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끝쪽으로는 이런 식으로 나무가 많이 심겨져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테두리에는 나무가 심겨져 있고요. 전체적인 영상은 드론 영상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현재 주변에 나와 있는 토지 가격 대비해서 저렴한 금액에 나와 있는 물건입니다. 자, 토지를 전체적으로 한번 쭉 둘러봤습니다. 한 번 더 정리해보면 이 토지가 위치한 곳은 경북 칠곡군 가산면 용수리라는 곳이고, 토지 전체 면적은 1542평, 지목은 과수원과 답입니다. 보전관리와 계획관리가 혼재되어 있고요. 토지 방향은 자, 이쪽으로 바라보는 방향은 남동향입니다. 토지에서 도로 쪽으로 바라보는 방향은 북동향이고요. 해발 고도는 약 240고지 정도 됩니다. 안쪽에 보시면 이 컨테이너가 놓여져 있는 토지를 제외하고 다 매물로 나와 있다 그래 보시면 됩니다. 제일 안쪽에 보시면 큰 나무가 있습니다. 저 나무 뒤쪽부터 시작을 했어요. 오른쪽으로 보시면 하우스 한 동, 저 뒤쪽에 보시면 가축을 키워둔 곳이 있습니다. 저기까지가 경계입니다. 토지 활용도는 뭐 주말 농장이나 농막, 전원주택부지 다양한 용도로 충분히 이용할 수 있는 토지입니다. 저렴한 토지, 위치 좋은 땅을 찾고 계시면 한 번쯤 관심 있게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상 매물 현장에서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